케이블카 타라는데 오늘 케이블카 잡았다고 합니다. 아쉽네요.
케이블카 말고 여기 뭐 구경할 데가 있나? 원래 여기 케이블카 타고 저 아래쪽 마을로 내려갔어야 되는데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취소가 되었습니다. 달랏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릉지에 도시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달랏의 이쁜 유럽풍으로 집들 보이십니까? 요게 달랏의 매력입니다. 이 집들을 감상하게 해드릴게요. 예쁜 집들이 달랏의 저 산에 구름 걸친 거 보세요. 여기가 고산지대다 보니까 어, 저렇게 구름도 어, 안개도 걸쳐 있습니다. 참 예쁘지요.
딸기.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예쁜 카페가 보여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허, 너무 예쁩니다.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날씨도 추운데 따뜻한 커피 한잔 하니까 몸이 사르르 녹는 게 아주 좋습니다. 와, 커피가 주렁주렁 많이 열려 있습니다. 여기 달랏이 베트남 커피의 주요 생산지입니다. 미쳤습니다. 이거 바베큐 굽는 판을, 와, 이렇게 철판으로 사자로 만들었습니다. 이야, 멋있네.
찍고 있어요. 오, 예쁘다.
베트남의 마지막 왕인 바오다이의 여름 별장으로 그 왕족들이 사용했던 생활용품들이 남아있는 별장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경을 용대가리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놨네요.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아주 소박하게 만들어져 있네요. 안에 들어가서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와서 이렇게 신발 싸개를 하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별장 입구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메인 로비 응접실 같습니다. 여기는 컨퍼런스 룸이네요. 바깥 풍경이 아주 예쁩니다. 베트남 전도를 유린지 뭔지 아주 고급스럽게 새겨놨습니다. 예전에 마지막 바오다이 왕의 이제 왕좌를 재현해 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princess 공주의 방이라고 합니다. 어우, 저기 공주님 앉아 계시네요. 공주님 안녕하세요. 네, 공주님 진짜. 네. 어, 황후의 휴식 공간 같은데 기가 막힌 게 하나 있습니다. 와, 바로 이건데 사우나 기계입니다. 사우나 기계. 아마 머리를 이쪽으로 뒤로 하고 몸을 저기 안쪽으로 깊게 넣은 것 같습니다. 우와, 이렇게 온도를 조절하는 스위치 장치가 있고요. 여기는 황후의 침실입니다. 어, 역시 황후 남프엉입니다. 남프엉 황후. 여기가 드디어 바오다이 황제의 침실 개인 공간입니다. 바오다이 황제입니다. 아, 옛날에 황제와 황제 가족을 위해 식사를 준비하던 공간입니다. 와, 그 당시에 자동으로 고기 굽는 기계입니다. 자동으로 고기 굽는 기계. 이야, 당시 사용하던 식기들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야, 그 당시에 이런 무슨 뭐 전자레인지 같은 사구, 뭐 불, 가스레인지네, 가스레인지 이런 게 있었습니다. 황후 여기서 뭐 하시오? 아, 이렇게 숟가락 도구들은 다 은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 내부 구경을 다 하고 나니까 또 밖에 비가 부슬부슬 다시 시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구십삼이라는 반세오 하는 가게입니다. 반세오라는 약간 뭐 빈대떡 같은 겁니다.
Cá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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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ái, cái gì mạch chuột cay rồi xong thôi có bánh bao cũng được.
Dạ đúng rồi, nó ăn với cái món lạ lạ lùng lùng.
고기하고 새우를 이렇게 먼저 붓고
Rồi xong vậy đó, rồi mày làm lại nó cái cho nó gọn đi
이렇게 쌀물을 넣습니다. 쌀하고 계란하고 이제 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야채 숙주하고 넣고 이렇게 이제 구워내는 겁니다.
Nãy thằng kia con ăn bánh mì, kia con ăn uh,
Ừ.
이렇게 반 딱 접어가지고
cơm trứng. Mà nó học ở toán tính tính mình
반 접어가지고 이렇게 구워냅니다.
nó ăn hết thì mày
안세.
안전하게 잘 다녀왔습니다. 와.
아, 또 기름 밑빠이 남았다.
단체 포장하고.
무사히 잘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오토바이 투어 잘 끝냈습니다. 뭐 시간이 없어서 반새우를 싸들고 왔습니다. 포장해 왔습니다. 야채에다가 이렇게 반새우를 한 장 올려가지고 돌돌돌 싸가지고 소스에 찍어 먹습니다.
페이퍼.
원래 페이퍼에 해가지고 싸야 되는데 페이퍼를 아줌마가 안 넣어줬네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도 맛있습니다.
음.
네, 저희들은 지금 이제 달랏 여행을 마치고 이제 공항으로 이동합니다. 공항에서 달랏에서 다시 이제 호치민으로 갑니다. 이따 호치민에서 봬요.
어서.